야, 좀 날라봐, 날라봐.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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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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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줘. 아니, 아니, 너무 높아, 너무 높아. 아이, 좋아, 좋아, 좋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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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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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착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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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지. 아니야, 아니야, 좋은데, 좋은데, 더 나온대. 더 나온대, 더 나온대, 더 나온대. 제발, 제발. 아! 꺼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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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아파. 야, 너 어떻게 올라와? 야, 너네 어떻게 올라와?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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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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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문, 야, 야, 쟤네 왜 들어와? 아니, 쟤네 왜 들어와? 아니, 뭐 다른 거 모드 뭐 넣었나? 야, 벌이 너무 많아요. 벌집 왜 이렇게 많아? 으아, 아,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아, 지금 양재수님도 벌하고 계세요?
아니, 아니요. 저 개코메가 한 선 안에 들어가 있어요. 세 마리가.
엥?
개코메.
저 벌하고 있어요, 여기.
아니, 개코메가 너무 많아요.
근데
지금 저기 뺏긴다, 뺏긴다. 저기 후문 뺏긴다.
아,
지금 후문 어? <laughs> 아이고. 이게 뭔 일이오. 아, 쟤네도 저기 빨리 가야지. 아니, 쟤네가 왜 한 손에 들어와?
아, 이게 뭐야?
뭐야, 이거 아니, 개코매 미친 거 아니야?
아니, 개코면 몇 마리가 저 안에 있는, 안 나가요.
좀 애매한데.
또 어떻게 해야 돼?
천장에 있으라고 우리가 저거 투표해줘야죠.
아까 방금 저기 계셨는데, 거짓말. 이거 저 혼자 어떻게 옮깁니까?
아니, 개코면 왜 이렇게, 아니, 모두 딴 거 넣은 거 아니죠?
예.
<laughs> 개코미 너무,
혼자 어떻게 옮겨?
아, 아니.
너무 많아.
미밍만. 우리 한 번 더 가면 되지 뭐. 아직 거. 어차피 무료인데.
이거 에반데? 어떻게 옮기지? 아,
아, 걔네 위로도 올라와요. 개코매.
강아지 있죠?
아, 그래요?
어, 나 아까 위에 있었는데, 위로 올라와가지고 두 마리가 내려왔더니 한 선 하나 들어왔더니 세 마리가 그 안에서 날 쳐다보네?
아, 에이.
남의 집에 왜 들어가 있는 거야? 우리 집 안에 있는 거 다 빼간 거 아니에요, 이러면?
못 볼 걸 보여드렸네.
그러니까, 와, 걔네 빼가는 거보다 죽이려고 <laughs> 기다리는 것 같은데.
옆에 비벼, 비벼, 비벼.
올라가, 올라가.
바보 아니야?
아깝다.
까비, 까비.
아씨.
아깝다, 아깝다.
얘를.
바보, 바보.
지금 차 뜬 상태라서 무거워갖고 움직이기도 힘들고.
너 탬버린 소리 나는데? 기분 탓인가?
아니, 삽 얼마 안 한 텐데.
아, 그것만 있어도 확실히 힘들더라고요. 나도 잘 안 되더라.
그래요?
아, 이거 왜 안 되지?
아이고,
삽 때문에 안 되나? 삽 좀 두고 가야 되나?
그래, 삽을 끼워놔.
아, 미친, 시간 없네.
네, 시간은 안 들렸죠?
시간은 그대로예요.
어, 진짜 시간 없는데.
음. 오, 다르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삽 때문에 안 되는구나.
봐봐. 무게 때문에.
비싼 거, 비싼 거, 비싼 거, 비싼 거. 비싼 거, 비싼 거.
개 있는데.
그랬는데. 응?
어?
죽으면 죽는 거지.
물러가라.
개 있는데.
물러가라.
강아지 별로.
물러가라.
말해주지 마, 말해주지 마.
아, 깜짝아. 거인이구나. 물러가라.
아, 진짜 웃기네.
아, 잠깐만. 거인 두 마리는 반칙인데? 아, 잠깐만. 개코매. 왜 이렇게 많아?
어디로, 이것도 갈 수 있나? 아, 이것도 갈 수 있구나.
거인 숨어서 절로 가는 것 같아.
아, 함선 가지마. 뭐 하세요? 우리 집에서.
어, 레비아탄.
어, 레베타.
아!
오, 저렇게 피한다고?
엄마, 엄마, 엄마야.
오.
네, 점프로도 피해져요.
미친.
그래도 타이밍 때문에.
아니, 아니, 바로, 바로 옆으로 지나가서.
살았음. 집에서 나와라. 미친.
점프하면 피해져.
맞아, 점프하면 피해져.
뭔지. 오, 저런. 잠깐만, 여기서 버티자. 존버 갑니다. 아니, 뭔지.
쟤네가 집주인가 보다.
<laughs>
아, 템 밖에 나왔어.
미쳤네?
저거 봐. 다 빼가.
이 자식들이 이거.
아.
응? 이거. 응? 지들끼리 싸워라, 그냥. 아니, 이거 갈 수가 없는데요? 네, 빼놨다고요? 아니, 싸가지 없는 자식들이. 뭐, 뒤지고 싶니? 아, 잠깐만.
이거 봐. 표지판도 있고 다 빼놨어.
내,
어, 걔를 이겼어.
우리 거야, 임마.
걔를 이겼어.
어디?
닫아, 닫아, 닫아.
꺼져! 꺼져, 꺼져, 꺼져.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뒤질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말 끝나면 안 돼. 아, 미친. 아, 잠깐만!
왜 열어?
열었어.
출발해, 출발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진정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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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꺼져, 싹 꺼져, 싹 꺼져, 싹 꺼져, 싹 꺼져, 싹 꺼져. 네.
아, 걔랑 저기서 싸워서
아, 템, 잠깐만.
아니에요. 그 전부터 다섯
들어갔구나.
음.
마리인가? 세 마리인가 있었어요.
아, 잠깐만! 아, 템.
아,
그러니까 제가 진 것 같아.
아, 살린 건 맞나?
개코매한테.
아, 미친 자식들이 이거. 적당히 해야지. 선 넘네, 이거.
진짜 웃기다.
그래도 450원 했다.
아,
오, 450원 나쁘지 않아.
나 너무 무서웠다고.
아, 뭐 이거,
Good, good, good.
아까 개코매 진짜 개코매가.
손해 아니에요, 이거?
응. 아까 진짜 깜짝 놀.
이거 잃은 거 아니죠, 이거?
난 구경만 해서 너무 재밌었는데.
와,
아니, 미친, 뭔.
난 아까 함선에 지붕에서 피해 있는데 함선에 들어오니까 개코매가 다 날 쳐다보고 있었어. <laughs> 얼마나 무서웠는지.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쳐다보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너무 무서워서.
<laughs>
이렇게 갑자기 양심님이 세 마리가 이렇게 땅땅땅 이렇게 했어서 보더니 아!
아, 템 너무 많았는데, 아.
아!
우리 템 엄청 잃어버린 것 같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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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천장 것도 팔았죠.
에바다.
네.
참 너무 많이 잃어버린 것 같은데, 이거.
아니, 어쩐지 아까 뭐 탬버린 소리 나더라고요. 그래서 누가 죽었다는 게 구라였나? 이러고 있었는데.
세일 아무것도 안 해요.
와, 우리 1100, 아, 이거.
네? 얼마야?
세일 아무것도 안 해요.
1172원.
어? 네?
이틀에서 1200원, 하루에서 손해 났네.
와, 와, 그러면 한 200원 잃었다.
이틀에서 한 3,300원쯤 됐을 건데.
300원, 3, 400원 더 잃었다. 아, 이런 싸가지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우리 막날에서 400원 벌었는데 원래 1,200원 있던 거 하면은 한 500원 잃었는데요?
없는. 원래 1200원 정도 있었어요. <laughs>
어이가 없다.
와, 이 날강도,
이게 맞냐? 이게 맞냐고!
날강.